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8장 1절부터 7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18장 1절부터 7절입니다. 우리 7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날이 지나고 제3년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아합에게 보이라. 내가 비를 지면에 내리리라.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가니 그때 사마리아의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하려 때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아합이 오바댜에게 이르되 이 땅의 모든 물 근원과 모든 내로 가자. 혹시 꼴을 얻으리라. 그리하면 말과 노새를 살리니 짐승을 다 잃지 않게 되리라 하고 두 사람이 두루 다닐 땅을 나누어 아합은 홀로 이 길로 가고 오바댜는 홀로 저 길로 가니라. 오바댜가 그 길에 있을 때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까. 아멘. 오늘 왜 나를 이곳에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청년일 때 호주 워킹 홀리데이를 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호주에 있는 번다버그라는 지역에 그 농장들이 급여도 좋고 또 그 당시 근로자들이 많이, 많이 채용한다고 하여 당시 호주 온 지 2달밖에 안 된 저는 시드니에서 살다가 그 번다버그 지역으로 취업을 하기 위해 이동을 하였습니다. 그때 당시 몰랐지만 제가 가고자 했던 그 취업을 했던 그 농장은 호주 전 지역 중 농장 중에 가장 악명 높은 곳으로 제가 그 농장의 이름을 언급해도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혹시 성도님들 가실 수 있으니까 그 농장 이름은 바베라 농장이었습니다. 바베라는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나중에 어떤 사람이 그 농장의 후기를 블로그에 올린 글을 제가 보게 되었는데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바베라 농장은 불지옥에서 굴렁쇠를 굴리는 것이 여기서 일하는 것보다 낫겠다고 할 정도로 아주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주 그 악명 높았던 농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사실을 모른 채 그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 농장은, 제가 일했던 농장은 토마토 농장이었는데 새벽 4시부터 일을 해서 오후 4시까지 12시간을 일을 했습니다. 근데 쉬는 시간은 15분밖에 없었습니다. 그 짧은 쉬는 시간 15분 안에 점심도 먹고 화장실도 갔다 와야 되고 아주 힘들고 고통스러운 곳이었습니다. 더 끔찍한 것은 주 7일 동안 일을 해야 됐습니다. 쉬는 날 없이 매일매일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당시 저는 영어를 잘 못해서 또한 외국인 노동자 신분이었기 때문에 이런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고 대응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 한국의 외국인 노동자들 많죠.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분들을 볼 때마다 저의 지난 날이 너무나도 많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런 부당하고 악명 높고 힘들고 괴로운 농장에서 일할 때 저는 저희 신앙을 지키고자 제가 그때 차가 없어가지고 그 일이 끝나면 힘든 몸을 이끌고 2시간 동안 걸어서 호주에, 한인교회가 없다 보니까 호주의 현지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또 끝나면 다시 2시간 걸어와서 바로 또 집에 오자마자 얼마 잠을 자지 못하고 바로 또 새벽 3시에 일어나 출근을 해야 되는 생활을 반복했었습니다. 당시 저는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왜 저를 이곳에 보내셨나요? 저 정말 열심히 믿음 잃지 않으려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는데 왜 이 악랄한 농장은 변하지가 않나요? 참 많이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렇게 힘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일을 했기 때문에 제가 또 아무리 힘들어도 일을 건성건성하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열심히 일하던 저희 모습을 제 주변 사람들이 지켜보면서 저를 좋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국 사람들이 그 농장에 좀 있었는데 한 명씩 한 명씩 저를 따라서 같이 교회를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명 한 명 한 명 데리고 다니다 보니까 어느새 12명이 되었고 또 그 중에 차가 있는 사람이 있어서 함께 또 같이 차를 타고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그 당시 다녔던 호주 교회는 설교도 영어로 하고 다 호주 사람들밖에 없어서 참 괴로웠습니다. 왜냐하면 설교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겠어요. 1시간 동안 설교 말씀을 하시는데 너무 답답했는데 이제 한국 사람들이 생기다 보니까 같이 영적인 대화가 되고 같이 교제가 할 수 있어서 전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왜 하필 나를 그런 악한 곳으로 하나님께 보내셨는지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어쩌면 그 한국 그 친구들, 그 영혼들을 참 사랑하셔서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를 혹시나 보내신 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주하고 있는 이 세상은요, 평온하거나 화목하지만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악이 가득하고 또한 세상의 불법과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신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우리를 이 악한 세상 가운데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가? 라는 의문이 종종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하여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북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악하고 악명 높은 왕, 바로 아합 왕이죠. 이 아합 왕의 그 곁에 왕궁의 책임자였던 오바댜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아합은 북이스라엘 왕 일곱 번째 왕이죠. 아주 간사하고 사악하고 줏대도 없고 또한 선한 것이 거의 찾아볼 수 없는 악한 왕이었습니다. 왕이 이렇게 악하면 그의 아내라도 정상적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의 아내는 이세벨이었습니다. 바로 바알을 숭배하던 시돈의 왕의 딸로 아주 지독한 우상 숭배자였습니다.
아합 왕과 또 이세벨을 통해서 지금 이 땅은 아주 우상숭배, 이 북이스라엘 전체가 끔찍한 우상숭배 죄에 빠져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합 왕에 대한 평가를 하시는 장면이 있는데 열왕기상 16장 30절 33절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아합은 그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악을 더욱 행한 자로 그를 향한 하나님의 진노는 극에 달았습니다. 아합 왕으로 인해 하나님만을 섬기고 사랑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에 빠져 하나님께 완전히 등을 돌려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그 땅 가운데 심판을 내리십니다. 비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지독한 가뭄을 3년 넘게 이어졌습니다. 그 뜨거운 태양빛 아래 온갖 식물들은 다 타들어갔고 물은 메말랐습니다. 기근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나라의 경제는 완전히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오바댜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멸시하는 아합 왕, 그 바로 곁에 오늘날로 따지면 국무총리 같은 오바댜라는 인물을 등장시킵니다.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 그 오바댜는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이 지극히라는 이 히브리어는 메오드라는 뜻인데 엄청나게, 대단히, 이것이 이 단어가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쓰였냐면 마음과 힘을 다하여 라는 말로 번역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우상 숭배하는 악한 아합 왕 그 밑에서 하나님을 마음과 힘을 다하여 섬기는 오바댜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어떻게 오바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었을까요? 성경에서는 오바댜가 어떻게 그 왕궁 맡은 자리까지 올라와 있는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다만 그가 하나님을 지극히 경외하였다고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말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성도님들이 성도님 주변에 오바댜 같은 상황에 놓인 사람이 있다면 어떻게 조언을 할 수 있겠습니까? 야, 오바댜, 너 미쳤어? 그 아합 왕에서 네가 지금 뭐 하는 거야? 빨리 나와. 그 밑에 왜 있어? 빨리 도망쳐. 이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조금 극단적인 분이시라면 차라리 투쟁하고 순교하라고 말을 하지 않았을까요? 오바댜는 그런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악한 아합 왕을 피하지도 도망치지도 않고 왕의 곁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악한 왕과 그 왕비 밑에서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열정을 잃어버리지 않은 채 버티고 버텨냈습니다. 어떻게 오바댜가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오바댜의 행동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자신이 있는 곳으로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로 가득한 아합의 그 궁궐에서도 오바댜는 나를 이곳에 보내신 분 이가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온 나라가 하나님을 돌아서서 우상숭배에 빠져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있을 때 오바댜는 나라도 이곳에 지켜 하나님을 경외했다는 그 믿음이 오바댜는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요셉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셉이 총리로 있었던 그 애굽 땅 역시 우상 숭배로 가득한 그 넘치는 나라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도망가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끝까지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창세기 45장 8절을 보면, 그 하반절을 보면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형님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하죠. 성경을 보면 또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가 바뀌고 왕이 바뀌는 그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자신에게 맡겨진 그 총리라는 자리를 끝까지 지키고 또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그 자리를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이곳 이 자리 가운데 불러주셨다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악하고 더러울 때 우리 주님은 그 악하고 더러운 세상을 떠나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디서 소금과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바로 이 더럽고 악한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바댜도 지금 내가 있는 이 세상이 악하다고 피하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바댜가 우상 숭배하는 아합왕과 이세벨 밑에서 그 죄를 짓지 않기 위해 얼마나 많은 대가 지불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손해와 그 위험을 감수했겠습니까? 그러나 그 자리, 그 모든 것에서 오바댜는 다 감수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리, 이 자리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세상에, 이 가정 가운데, 이 직장 가운데, 이 학교 가운데 우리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이곳에, 내가 있는 이 자리에 보내주셨는지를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자신의 생명의 위태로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그 일에 결단을 했습니다. 오늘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4절 시작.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100명을 가지고 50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이세벨의 우상숭배 지독한 강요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거부하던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선지자들이었죠. 이세벨은 이 이스라엘 선지자들을 전부 잡아 학살시켰습니다. 이런 비참한 상황에서 오바댜는 이제 깊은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100명밖에 남지 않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살리고자 결단을 한 것입니다. 그들을 동굴로 숨겨두고 떡과 물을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바댜가 이런 용기와 대단한 결단을 내리기까지는 아마 엄청난 많은 고뇌와 고민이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는 행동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바댜의 이런 생명을 내어놓는 결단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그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게 한 오바댜에게 하나님께서 아주 기가 막힌 선물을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은 바로 6절 7절 오늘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까. 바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의 만남입니다. 아합과 떨어져 그 넓디 넓은 그 광야에서 그 홀로 걸어가는 그 길에서 엘리야를 만난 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저는 오바댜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큰 선물이자 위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야를 만남을 통해 오바댜는 큰 위로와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한 성도님과 이야기하던 중에 그 성도님의 이야기가 참 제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그 성도님은 개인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이시고 또 열심히 직원은 없지만 본인이 열심히 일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본인의 거래처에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그 거래처가 좀 세금이 많이 나와 이 세금을 좀 줄이기 위해 그 매출액 그 장부를 좀 수정을 해달라고 하는 부탁이었습니다. 그러면 수수료를 챙겨주겠다고 했는데 그 수수료가 그 금액이 좀 적지 않는 금액이고 꽤 큰 금액이었대요. 그래서 아유 그렇지, 나랑 좀 친하고 또 나와 같이 계속 거래하는 거래처를 좀 도와줘야겠다. 문제가 될 것이 없다 생각해. 그렇게 하기로 이야기를 하고 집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제 집에 돌아와 저녁을 먹고 설거지를 하는 중에 갑자기 그 성도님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이 들었답니다.
너 정말 괜찮니? 너 정말 괜찮니? 너 그렇게 해도 정말 괜찮은 거니? 라는 그 마음이 들었을 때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그래, 그 사람도 내가 그리스도인 걸 아는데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은 옳은 행동이 아닌 거야. 본인의 죄를 깨닫고 그 거래처에 연락해서 저는 할 수 없다고 거절의 의사를 표현했다고 그 성도님께서 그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셨을 때 저는 참 마음 가운데 너무나도 큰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 성도님의 결단과 그 고백이 인간인 저도 이렇게 기쁜데 우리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그 결단을 기쁘게 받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18절 19절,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바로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죄를 멀리하게 되고 세상과 구별되는 것입니다. 구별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이 악하고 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니라 진리로 거룩함을 얻기 위해 부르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곳에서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하시며 귀한 믿음에 결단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